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입니다. 요즘 야핑 열풍에 트위터로 돈 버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도 야핑으로 계속해서 수익을 내고 있고 no risk high return인 야핑이 식을 기미가 안 보여서 예전부터 언급드렸던 리버 야핑과 새로 출시된 스마트볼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리버가 뭔지 알아야겠죠. 리버는 세계 최초의 체인 추상화 스테이블 코인 시스템입니다. 쉽게 말해서 자산, 유동성, 수익률을 여러 블록체인에서 하나로 연결해주는 플랫폼이에요. 기존에는 체인마다 브릿지를 거쳐야 해서 위험하고 비효율적이었는데 리버는 omni CDP 모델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예를 들어 한 체인에 이더나 비티씨를 예치하면 다른 체인에서 바로 셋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서 다양한 생태계에서 유동성과 수익을 동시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출시 두 달 만에 티브이엘이 육억 달러에 달하고 셋유에스디 유통량은 이억 칠천만 달러라는 성과를 냈고 펜들, 리스타다오, 레이어제로 같은 톱 프로토콜들과 협력하며 기관 자금도 대규모로 들어오고 있는 중이죠. 그런 리버가 지금 한국 전용 이벤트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리버에서 한국 유저를 위한 이밀 포인트 풀을 열었습니다. 이런 한국인만을 위한 감사한 이벤트는 언제나 환영입니다. 자, 참여 방식은 간단합니다. 카이토 야핑해 보신 분들은 바로 이해하실 거예요. 첫 번째, 설명란에 있는 리버 포 펀 링크를 클릭합니다. 두 번째, 트위터 계정과 지갑을 연결합니다. 세 번째, 리버 관련 포스팅을 작성하여 포인트를 썼습니다. 반드시 리버포펀과 리버닷잉크 태그를 붙여야 합니다. 안 붙이면 절대 안 됩니다. 무조건 붙이셔야 해요. 네 번째, 한국 리버 트윗 커뮤니티에 가입한 뒤 커뮤니티에 글을 써야 한국인 전용 이밀 포인트 풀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무조건 커뮤니티 가입하시고 커뮤니티 주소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적어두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포스팅 링크는 텔레그램 리버 커뮤니티에 공유하면 멤버들이 상호작용해 줄 겁니다. 저 또한 보이는 대로 상호작용하려고 하니까 텔레그램 리버 커뮤니티도 적극적으로 활용하면 좋겠네요. 여러분이 올리는 글 하나하나가 곧 포인트로 돌아오는 구조입니다. 자체 leaderboard에 한국인 전용 풀이 있는 꿀통이라서 저도 열심히 해보려 합니다. 자, 그럼 다음 리버의 신제품 스마트볼트를 소개해 보겠습니다. 스마트볼트를 한 문장으로 말하면 예치하고 기다리면 수익 끝입니다.
담보 관리 없고 청산 위험도 없습니다. 작동 방식은 이렇습니다. 첫째, 자산을 예치합니다. 둘째, 자동으로 셋 유에스디가 발행됩니다. 셋째, 셋 유에스디는 풀에 들어가고 원 자산은 전략 운용, 즉 이중수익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넷째, 수익은 셋 유에스디 보상 플러스 세디파이 전략 플러스 리버 포인트로 발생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기간이 끝나면 원금과 보상을 한 번에 클레임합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 네 가지를 짚어보면 청산 리스크는 전혀 없고 완전 자동화의 이중수익 구조, 사십 점 팔 퍼센트라는 에이피알, 리버 이번에 작정한 것 같은데요. 위의 내용의 예시를 들어보면 십만 유에스디티를 예치하면 사십오 일 뒤에 원금 플러스 이천백 셋 유에스디 플러스 십오만 리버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라운드는 종료되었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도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계속 follow-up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두 가지를 정리해드렸습니다. 첫째는 한국 유저 전용 풀이 있는 리버포펀 야핑 포인트 이밀 이벤트, 둘째는 예치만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스마트볼트 출시. 지금은 글만 써도 포인트가 쌓이고 예치만 해도 no risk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기회입니다. 스마트볼트 예치는 이번 라운드가 이미 마감되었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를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참여 링크와 커뮤니티 정보는 영상 밑에 설명란에 있으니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끝에 항상 말씀드립니다. 투자는 본인의 선택이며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되 언제나 신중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코인하려고 백수된 남자 코백남이었습니다.